갤럭시 북 사 프로 살까 말까 망설이고 계신가요? 무조건 지금 사세요. 오늘은 갤럭시북 사 프로의 미친 할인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무려 사십 퍼센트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정상가 이백오십만 원인데 현재 구십만 천 원 역대급 할인 중입니다. 게다가 쿠폰 할인 십만 원까지 더해서 단돈 백사십구만 구천 원 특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사십 퍼센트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과연 어떤 노트북을 골라야 할까? 지금부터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프로세서 성능입니다. 노트북은 한 번 사면 몇 년씩 쓰잖아요. 그래서 씨피유가 중요합니다. 최신 인텔 코어 울트라 프로세서를 탑재한 모델을 선택하면 작업 속도가 빠르고 에이아이 작업까지도 원활하게 처리할 수 있어요. 두 번째, 디스플레이 품질입니다. 눈이 편해야 오래 작업할 수 있겠죠? 해상도는 최소 더블유큐엑스지에이 이천팔백팔십 엑스 천팔백 이상, 그리고 주사율 백이십 헤르츠 지원 모델이 좋습니다. 특히 에이엠오엘이디 패널은 색감이 선명해서 사진 편집이나 영상 감상할 때 차이가 확 납니다. 마지막, 활용성과 휴대성입니다. 노트북은 단순히 성능만 좋다고 끝이 아니죠. 무게가 너무 무겁거나 배터리가 빨리 닳으면 사용하기 불편해요. 일 점 오 킬로그램 이하, 칠십육 와트시 이상의 배터리를 탑재한 모델이라면 휴대하면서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런 기준으로 봤을 때 갤럭시 북 사 프로는 어떨까요? 이 제품 진짜 제대로 나왔습니다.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고해상도 다이내믹 에이엠오엘이디 이엑스 디스플레이, 삼 케이 해상도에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까지 영상 편집, 디자인 작업할 때 색감이 선명하고 눈 피로도를 줄여주는 빛 반사 방지 패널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강력한 에이아이 기반 인텔 코어 울트라 오 프로세서, 최신 인텔 코어 울트라 오 백이십오 에이치 탑재, Neural Processing Unit까지 있어서 에이아이 작업 처리 속도도 확실히 빠릅니다. 십삼 세대 대비 더 빨라진 연산 속도로 영상 편집, 멀티태스킹도 쾌적하게 가능해요. 인텔 에이알씨 그래픽으로 그래픽 성능 강화. 내장 그래픽이라고 얕보면 안 됩니다. 인텔 에이알씨 그래픽은 기존 내장 지피유보다 훨씬 강력해서 고사양 그래픽 작업이나 가벼운 게임도 원활하게 돌아가요. 삼성 갤럭시 ecosystem 지원. 갤럭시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을 쓰고 있다면 이 기능이 신세계. 스마트폰과 연동해서 멀티 컨트롤이 가능하고 태블릿을 세컨 스크린으로 활용할 수 있어서 업무 효율이 확 올라갑니다. 얇고 가벼운 디자인 and 프리미엄 사운드, 일 점 오육 킬로그램, 두께 십이 점 오 휴대성 끝판왕. 여기에 에이케이지 쿼드 스피커와 돌비 애트모스 지원으로 영상 감상이나 화상회의할 때 사운드 퀄리티까지 만족스럽습니다. 이 정도면 노트북 고민 끝 아닐까요? 이상으로 노트북 구매 가이드와 초특가 갤럭시 북 사 프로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돈값하는 갤럭시 북 사 프로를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